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길드던전 9-11 영지 공략 영상인데요. 그럼 9-11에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9-11 같은 경우는 초선이 나오네요. 초선 같은 경우는 패시브에 자신에게 모든 피해에 대한 데미지 감소 40% 효과가 부여가 되고요. 액티브 스킬의 진군가 아군 전체 방어력이 2턴간 50% 상승과 함께 두 번째 액티브 스킬 보호의 노래, 아군 전체 모든 데미지에 대한 피해 무효와 3회를 부여합니다. 이 보호의 노래 같은 경우는 헤브니아의 윗스킬이나 클레미스를 쓰시는 분들은 뭐 클레미스의 아래 스킬이나 이렇게 3타 피격을 해주는 스킬을 써서 깎아주시면은 엄청 수월하게 깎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진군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방어력 증가라서 이거는 꼭 턴감을 해주셔야지 딜이 잘 나오거든요. 방어력이 올라가면은 자체적으로 딜이 감소가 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관통 스킬이 있어도 방어력 증가가 있으면 데미지가 감소가 돼요. 그러니까 진군가는 꼬박꼬박 턴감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놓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시겠죠? 이거는 무조건 별표 3개 하시고 무조건 턴감을 때려주셔야 돼요. 그럼 들어가기 전에 덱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덱 같은 경우는 미호, 키리엘, 헤브니아, 클레미스, 루시를 끼고 있는데요. 헤브니아를 끼셔도 되고 뭐 레이첼을 끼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왜냐면 상태 이상 면역이 필요 없는 던전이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헤브니아 3타로 보호의 노래를 깎아주기 위해서 그냥 헤브니아를 쓰기로 했고요. 루시 같은 경우는 주는 댐증이 필요가 없고 여기는 굳이 루시가 오래 버틸 필요가 없기 때문에 루시는 1렙짜리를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루시 저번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50을 쓰다가 1렙짜리를 넣어도 되는 영지들이 있어요. 루시가 굳이 오래 있을 필요가 없는 영지 같은 경우. 그럴 때는 이렇게 루시를 1렙이나 30렙짜리를 넣어서 그냥 빨리 죽게 만들고 미호의 평타가 조금 더 빨리 돌아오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현재 미호의 스펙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호 같은 경우는 치약을 끼고 있고요. 용기의 치댐, 그리고 보석이 치댐 공증, 약댐 공증, 그리고 치확 공증이네요. 길드 던전 공증이 아닌데 이러면은 풀스에서 막기 확률 감소를 안 내리고 반격 감소를 내려도 괜찮겠죠? 그쵸? 여기 스피나 3홉을 끼고 있는데요. 3홉이 없다 보니까 그냥 공격력 900짜리를 끼고 계신 것 같아요. 잠재 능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끼고 있는데 딱히 지금 여기서는 지원형 댐증을 안 바꾸고 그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댐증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는 앞 길드던전 공략 영상에 설명이 되어 있는 거 아시죠? 교주TV 길드던전 공략 영상들 정주행 하시면 정말 많은 꿀팁들을 배워가실 수 있으니까 정주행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왜 안 바꾸나요? 제 계정이 아니라서 토파즈를 너무 막 쓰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요 근래 제가 길드원 형님들 거 계정을 빌려서 많이 하는데 너무 제가 토파즈를 너무 많이 쓰는 게 아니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죄송해갖고 웬만하면 바꿀 수 있는 계정은 바꾸는 거는 허락 받고 바꾸는데 아닌 거는 이제 안 바꾸고 좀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아까 치확 보석이 있다 보니까 막기 확률 감소를 안 하고 반격 감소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격 감소를 해서 초선에 혹시나 모를 반격을 안 나오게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플스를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댓글에 제가 댓글들을 많이 읽다 보니까 아직까지 클란 쓰시는 우리 교주TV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제가 각 영지마다 클란과 초선에 같이 넣어서 영상을 앞으로는 올릴 생각인데, 지금 현재 클란 풀스펙이 준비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최대한 클란 풀스펙 준비되는 대로 제가 각 영지마다 미호의 딜은 어느 정도 나오고 클란 딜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딜 비교 영상을 매번 이제는 앞으로 좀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항상 댓글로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영상은 발전해가는 영상으로 제가 만들도록 할게요. 그럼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다 같이 한번 외쳐봅시다. 갑니다. 3, 2, 1, Let's get it. 아! 왜 나는 항상 이러는 것인가? 이거 약간 일부러 유튜브 영상 꿀잼각 잡으려고 이러는 건가요? 길드원들이? 에? 아, 이거 길드원들이 제가 봤을 때 유튜브 영상 꿀잼각 잡으려고 일부러 방송 보고 있다가 딱 이거 야 이때 다 들어가자 하고 들어가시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우선은 이거는 조금 기다렸다가 우리 끝나면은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길드원이 길드던전이 끝났으니까 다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외쳐봅시다. 갑니다. Let's get it. 우선은 항상 들어가자마자 섭리의 줄 먼저 써주셔야 된다는 거 아시죠? 제가 교주가 영상 찍을 때마다 자주 하는 실수라서 요즘에는 이거 실수 잘 안 합니다. 요즘에는 실수 잘 안 해요. 섭리의 줄을 항상 먼저 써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는 이거 보호의 노래가 겹쳐 있으면은 이때는 그냥 루시 버프를 써도 괜찮거든요. 어차피 겹치기 때문에. 근데 저는 우선 헤브니아 거를 썼어요. 방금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진군가가 또 나와서 턴감을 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차라리 루시 스킬로 한번 써갖고 각성 게이지를 조금 더 채우게 만든 다음에 헤브니아의 3턴감 맹렬한 공격으로 보호의 노래랑 진군가랑 한 번에 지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꿀팁 한 번씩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헤브니아가 속공이 나와주면은 좋죠. 그렇지. 속공 아주 좋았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보호의 노래가 쿨이 좀 더 돌아왔을 것 같은데, 이제 보호의 노래가 나올 것 같은데, 그쵸? 보셨죠? 완벽하죠? 쿨 계산까지 완벽한 남자, 그게 바로 접니다. 좋아요. 여기서 헤브니아 걸로 맹렬한 공격으로 한번 지워주시고, 진군가 쿨이 제가 알기로 80초였나요? 90, 아니 90초인가 80초인가 조금 길어요. 보호의 노래보다 진군가 쿨이 조금 더 길어갖고, 예, 그래서 보호의 노래가 아마 좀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정확하게 진군가 쿨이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죠? 100초였나? 하여튼 이렇게 해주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냥 딜 위주로 써주시면 돼요. 그냥 계속 딜 위주로 쓰고, 헤브니아 이 각성기 같은 경우는 클라안일 때는 위아래 스킬이 둘 다 버프를 받아갖고 괜찮긴 했는데, 이 미호 같은 경우에는 헤브니아 각성기를 쓰면 아래 스킬과 각성기만 버프를 받아서 조금은 아쉬워요. 그래서 이거는 뭐 나중에 천천히 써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일부러 맹렬한 공격을 안 썼던 게 각성기를 쓰면서 평타로 보호의 노래를 지우고 그냥 버프를 좀 살린 방식입니다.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laughs> 그쵸? 우선은 주는 데미지 증가가 없는 상태에서 현재 3천만 가량이 나오고 있네요. 이제 아마 진군가가 한 번 더 나올 때가 됐거든요. 이제 진군가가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나올 차례인데, 그렇죠. 아래쪽 스킬 한 번 더 써주고, 그 다음에 진군가가 나오면 턴감을 한 번 더 빠르게 해주면 되는데, 진군가 안 나오나요? 그렇죠. 나왔죠? 여기서 헤브니아 스킬을 한번 쓴 다음에 마지막 미호 스킬을 한 번 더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아래쪽 버프가 더 많이, 어우 쉣. 어우 쉣. 평타 평타. 아! 아, 안돼! 클레미스가 평타 한 번밖에 안 쳤어. <laughs> 아, 이게 클레미스가 속공이 좀 높았으면 됐는데 이게 <laughs> 마지막 스킬 한 방을 못 친 게 조금 아쉽네요. 아, 이게 보호의 노래 나오기 전에 그게 아마 한 1초에서 3초 텀이 생길 수가 있는데 아까 전에 초선 평타 모션이 나왔었잖아요, 한번 이 친구가. 그것 때문에 아마 스킬이 겹쳤을 거예요. 그래갖고 빠르게 이걸 썰라 그랬는데 그게 좀 안 맞네요. 조금 아쉽네요. <clears throat> 그래도 주는 데미지 증가 3400, 주는 데미지 증가 지원형이 아닌 상태에서 3400만을 때렸다는 거는 주는 데미지 증가 지원형으로 바꾸면 대략 4000에서 5000 정도는 뽑을 수 있다라는 거는 대충 유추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도 좀 잘 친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이번 영상 9-11 공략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또 유튜브 여러분들 항상 교주TV 영상 보시면서 댓글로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서 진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치도록 할게요. 모두 즐거운 주말 되세요. 안녕!